You have a thirty-two kilogram?
Whatever seventy pounds is, yeah, I believe it's seventy pounds, so thirty-two to thirty-four kilograms.
Seven pound. Wow, you you bring and work. 응, 빠졌어. 안녕하세요, 태태고입니다. 원래 마르파에서 하루 더 있으려고 했는데 따타파니라는 곳에 가면 이게 온천을 즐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온천에 가서 발을 담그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아지가 싸우고 있습니다. 오, 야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마. 근데 쟤네들은 짖지를 않네. 말보다는 행동이네요, 쟤네들은. 발바닥 정중앙에 물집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발 빗면으로, 발 칼날면으로 걷고 있어요. 그리고 왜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까졌습니다. 이 버스인가? Hello? This bus going to Tatapani?
It's not going Kathmandu. It's going Kusma.
아, 이게 아닌가 본데요. 열한 시 온다고 했으니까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거든요. 여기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른 살구 먹어야지. How much this?
This five hundred.
Yeah. five hundred?
Five hundred, yeah.
Wow.
It's cheap, right?
예, 여기 인기가 너무 많다. 딴 데로 가야겠다. 이거 apricot 이거 진짜 맛있어요. 와, 다 터졌다. 아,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이건 너무 짠데? 와, 다 터졌어요. 여기가 티켓 카운터였습니다. 이 티켓을 끊어줬습니다. 갑자기.
This ticket uh, one thousand.
Yeah. I give you one thousand five hundred.
Yeah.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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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Same price. Nepali, same price.
Yeah.
One thousand.
Same price? Marpha to Pokhara, how much?
How much? Uh, fifteen hundred.
So Tatapani to Pokhara five hundred?
Yeah.
아, 좀 이상한데. 좀 이상한 게 마르파에서 포카라까지 백사십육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여기서 따타파니까지 사십이 킬로미터예요. 사십이 킬로미터 가는데 천 원 내고 백 킬로미터 가는데 오백 원 내면 좀 이상한데. 안녕. 뭐야? 안녕. 한가롭게 버스를 기다리니까 평화롭네요, 진짜. 여기 자국 남았어요. 개발자. 어제 먼지를 너무 많이 뒤집어 써가지고 지금 피부가 다 올라왔어요. 울긋불긋해요 지금. 아, 나중에 세계여행 끝나면 개나 키울까 생각이 드네요. 뭔가 같이 있는 느낌이 드네. 무장해제다, 무장해제. 어, 말랑말랑하다. 피곤해, 피곤해. 쏜 거 같은데요? This bus?
Where can I stay here? 아, 신기하네. 지금 뒤에는 가방 놔둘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앞에 앉았어요. 자, 출발했습니다. 아, 진짜 버스 타고 가니까 너무 편하다 진짜. 가는데 짐을 막 실어요. 와, 진짜 지린다 아스팔트. 와, 차 타고 가니까 신난다 신나. 오, apple tree. 아, July this waterfall? 오. 아, now empty.
Small empty, now small.
예. 어. Bye bye.
Bye bye.
와, 좀 시원해요 지금. 갑자기 갑자기 궁금한 건데 소는 왜 뛰지를 못할까요? 와, 지금 기사님이 아슬아슬하게 엄청 잘 가는 것 같아요. 시원하게 흐릅니다. So nice. 와, 진짜 대박인데요? 와, 뭐야? 지금 사람들이 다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화장실이랑 밥, 밥 먹나 봐요. 길이 너무 거친 것 같아요. 그냥 한 1시간인가? 한 시간 반 앉아 있었는데 피곤해요 엄청. 와, 그래도 걷는 것보단 낫다. 어, 따따빠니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 뭐하지 지금? 다리 만드나? 따따파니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티켓 안 들고 가네. 아무튼 뭐 돈은 냈으니까. 아, 근데 지금 날씨에 온천 들어가면 더울 것 같은데. 야, 이거 호텔 진짜 큰데요? 딱 봐도 비싸 보이죠? 지금 버스는 한 두 시간 반? 그 정도 탄 것 같아요. 와.
You want room with toilet or without toilet?
아, with toilet how much?
One thousand
Without toilet?
five hundred.
Okay, without.
And if you like to go hot spring, natural hot spring, five minutes from here.
Yeah. Five minutes? Where? 아, after.
Straight down to the river.
Okay. 아, 이 방은 앞에 카페가 다 보이네. 그럼 저기서 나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방에 화장실 있어도 별로 뭐 소용없는 것 같아요. 상관없어. 와, 개쩐다. 지금 천이백삼십사 미터예요. 일이삼사 미터입니다. 캡처, 캡처했고요. 지금 강가로 가고 있습니다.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냉수 마사지 먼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물에 도착했습니다.
아, 히말라야 강물 멋있네요. 아, 시원하다. 시원해. 지금 발에 있는 통증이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감각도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너무 차가워서. 아우, 와, 와, 너무 차가운데? 지금 제 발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까져가지고 제대로 걷지를 못해요. 일단 뭐 혐오스러웠다면 죄송하고요. 그래서 제가 약간 뚜벅뚜벅 걷고 있습니다 지금. 게다가 왼쪽 발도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아파요. 이 꽃이 뭔가 뭐지? 왜 이렇게 축 처져 있지 이건? 저기가 온천이었습니다. 설마 저긴가 했는데. 근데 살 까지면 따뜻한 물에 들어가도 되나? 뜨거운 물에 들어가도 되나? 와, 이 숙소 인기 엄청 많네. 여기 산후에 어디서 봤더라 이거? 어디서 봤는데. 김홍빈과 희망 만들기. 그리고 이거 해병대. 지금 태태고 스티커 하나 만들어야 한다니까요.
You know the Omongel?
I, I know 엄원길. Yeah, 엄원길 is yeah, legend, legend.
How Korean
Hello. Uh, long time no see. 스위스, 스위스 요리였거든요. 와, 여기는 완전히 뭐라 해야 되나, 산이네, 산. 아까 제가 밥 먹을 때 커플을 만났는데 한 명이 멕시코이고 한 명이 잉글랜드, 영국이에요. 계속 얘기 나누면서 엄청난 걸 깨달았는데 여성분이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셨대요. 하이킹에 그냥 별로 관심도 없고 거의 운동을 안 하다시피 했는데 토롱 패스 넘고 다 넘었어요. 이런 거 보니까 체력도 중요하긴 한데 결국에 진짜 하고자 하는 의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Wash your body in the overflow tap. 백오십 루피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시에 오픈하고 아홉 시 닫네요. 내일 여섯 시에 와도 재밌겠다. 와, 여기 대박인데요? 아, 여기, 여기 짐 그냥 놔두면 되네. 온천에 들어왔습니다. 와, 너무 너무 좋은데요? 와, 좋습니다.
Is that waterproof?
Yeah, waterproof. 위. 아, 너무 좋다. You pass sauna?
Yes, about a week ago.
어. You go go?
Yes, I've been walking down.
아, your beard is very nice.
Thank you.
Yeah. You look like uh, God, God of Odin.
I had to cut half of it off the other day.
아, yeah.
When the wind blows.
Touch your eye?
Yeah, oh God, yeah. It covered my whole face.
<laughs> 지금 이렇게 Hero, hero, hero. Hair? 오, you're hero? I think you're hero.
<laughs> I think you are too.
<laughs> 아, 와, 진짜 진짜 멋있어요.
Yes.
멋있는 사람.
Namaste.
You have a thirty-two kilogram?
Whatever seventy pounds is, yeah, I believe it's seventy pounds, so thirty-two to thirty-four kilograms.
Seven pound. 와, you you bring and work.
Uh, same place you came from, all the way over.
와, you passed the Thorong La and high camp.
Yes. Yes.
와, training?
Training. Yeah. Over.
Everything is fine?
Oh, yeah, yeah, yeah. Yeah.
와, 와, you're you're really God.
Everything is good. Thankfully.
<laughs> You look God and you real God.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이거 미역 같아, 미역. 예? 미역. 아, this is seaweed, seaweed.
Seaweed.
Yeah, seaweed.
Oh, seaweed.
Yeah, seaweed.
Look like a seaweed.
<laughs> Yeah, you look like a.
Uh,
Is it? 아, 대박이네 진짜.
You look like a you know sage.
옆에 있는 이분이 마흔네 살인데 지금 등이 엄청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헬스장에 가냐고 물어보니까 헬스장에 안 간대요. 뭐 하냐고 물어보니까 rock climbing이나 ice climbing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헬스장에 왜 안 가냐 하니까 헬스장은 밖에 있다고, 자연이 헬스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분이 rescue 팀을 그 교육한다고 하십니다.
You should videotape the dog.
<laughs>
<laughs> Yeah. Usually in the mountain places, you know, the
네, 점점 날이 지고 있습니다.
young.
Now getting dark.
Getting dark. Yeah. It's nice in dark also. Getting cold outside and uh, hot inside.
Yeah. 아, 저도 지금 더워가지고 씻고 나가겠습니다. Drinking? Drinking water? 오.
Oh.
온천을 끝내고 나왔습니다. 끝내고 나오니까 저렇게 산은 일몰을 받아 빛나고 있고, 여기는 달이 뜨고 있고, 또 저기는 해가 지고 있네요. 근데 온천에 들어가도 다리 아픈 거는, 발 아픈 거는 안 나아지는 것 같아요.
How are you?
아유, 아이고.
How fast, man?
어, I take by bus. Yeah.
Ah.
We do too.
Yeah.
So much better.
Yeah, so much better. 또 만났습니다.
Let's go in the pool again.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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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게, 뭐, 뭐, 뭔 소리 하는 거네?
More, more. Let's go. You and me.
예?
Let's go.
뭘 유엠인데?
Uh, le, le, let's go.
뭐, 뭔 소리 하는데?
Let's go. Yeah, yeah, yeah.
뭔 소리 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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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Ve- very good.
Very good, yeah.
Yeah. Where are you staying?
Yeah, Himalayan.
Himalaya.
Yeah.
Me, Old Kamala.
Yeah.
My next.
Oh, okay.
Okay. See you.
Yeah, see you. See you.
See you in the evening. Okay.
Yeah, okay, okay.
Okay. Room number?
I don't know. I, I will uh, outside the text.
Okay.
Uh, okay.
Okay. Okay.
Okay. Bye bye. Thank you. धन्यवाद. 와, 또 만나네. 만나는 사람들 계속 만나는 것 같아, 진짜. 그 트레킹 하는 코스가 거의 다 똑같이 가다 보니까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요, 진짜. 아, 길 잘못 들었다.
온천은 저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께서 고추장이랑 다른 게 있다고 김치 볶음밥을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From Kathmandu.
거, 어, Korean 버스.
Yeah. And this was actually, yeah, gifted by a Korean group who stayed here.
<laughs> 김치. 어, 예. 아, 예.
<laughs>
오. 메뉴에는 없는 그 뭐지? 김치 돼지고기 볶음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한국 음식 너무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만들어 주신다고 하십니다. 김치 fried rice 만들고 있습니다. This 고추장.
Yeah.
어, 우와, 진짜 고추장이네.
And this is kimchi.
예. 어, 김치. 분위기 너무 좋다. 여기서 딱 술 한잔 하면 너무 좋겠다. 김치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어, 김치 냄새가 납니다. 김치랑 고추장 냄새가 나요. 음, 좀 많이 작긴 한데 그래도 김치, 김치 볶음밥 맛이 나요. Good! 음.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무스탕 파이어볼을 시켰거든요. 이거 알코올이라고 하는데 와, 개빡센데. 음. 어우, 개쓰다 진짜. 알쓰인 저에게는 전혀 먹지 못하는 술이네요. 커피랑 알코올 들어가 있어요. 이 파이어볼 조금 남았는데 지금 얼굴 엄청 빨개졌는데 너무 너무 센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완전 위스키인데 위스키. 자, 엄청난 이 분위기를 가진 곳에서 저 혼자 이제 이 차를 왔습니다. 이 차는 술 없고요. 과자, 바나나, 그리고 <laughs> Crazy 레몬, 미친 레몬이라고 합니다. 레몬맛 환타? 그런 느낌? 아, 오늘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약간 낭떠러지를 아슬아슬하게 지나는 버스를 탔었고, 또 온천도 갔고, 그리고 멋지신 분도 만났고, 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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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맛이 나요. 리치가 뭐지? 뭔가 먹어봤는데. 안나푸르나 서킷 트레킹 마지막 날이나 마찬가지죠. 내일 포카라로 가니까. 십일 일 동안 이제 트레킹을 했는데 히말라야 너무 좋았습니다. 사람들도 너무 좋았고 정말 뜻깊은 여행이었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히말라야 트레킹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로써 히말라야 트레킹은 끝입니다. 지금은 걷기 아주 힘들지만 너무 뜻깊은 트레킹이었습니다. 설악산 마라톤이나 사십이 킬로미터 마라톤이나 그거는 단 한순간일 뿐이잖아요. 어, 뭐 길어봤자 열 시간, 뭐 일곱 시간, 여섯 시간 그런데 히말라야 트레킹은 진짜 십 일? 팔 일 동안 진짜 하루하루 진짜 한계를 뛰어넘었던 것 같아요. 가방도 무겁고 높이 올라가야 되지. 다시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 뭐 할 수 있겠지 뭐. <laughs> 한번 했는데 진짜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진짜 빡셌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아, 추워. 어, 뜨거. Very hot. 왜 이렇게 뜨겁노? 연기가 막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아, 천국이다, 천국. 와, 안에 있다가 나오니까 약간 빈혈, 빈혈기가 오는 것 같아요. 씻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히말라야 트레킹 할 때 샤워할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건이 없어요. 와, 아침에 따뜻한 물에서 몸을 담그니까 시원하네요. 시원해. 진짜 여행은 만남과 이별의 연속인 것 같아요. 만났다가 헤어지고 만났다가 헤어지고. 와, 나중에 이걸로 멘탈이 부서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How much go to Pokhara? nine hundred. nine hundred? Yeah. Not five hundred?
No, <laughs> fixed price, you know.
Do you know how much cost Marpha to here?
Uh, maybe one thousand.
one thousand? 오, 귀엽다, 귀여워. 아, not heavy. 어. 안녕, 안녕. 오, 진짜 크다. 어, 꼬리가 왜 이렇게 굵냐 얘. 오, 포카라 가는 버스가 온 것 같습니다. 가방은 위에 위에 실린다고 합니다. 내 가방 무거운데? 가방 떨어지는 거 아이가 이거? 자, 이렇게 지금 지금 일본 분과 싱가포르 사람을 만났습니다. 네.
Hello.
Hello. 오, your bag looks so, so heavy.
No, not so heavy.
와, 강하다, 강해. 여성분 혼자서 하셨습니다. 자, 탑니다. 오, I'm last.
Are you sitting here?
Yeah?
Do you wanna switch seats so you can take photos outside?
Uh, yeah.
Sure. No worries.
Oh, really?
I'm not doing anything.
Ah, really? Oh, thank you.
No problem.
Oh, thank you. What, what's your name?
Uh, Lucas?
Lucas?
Yeah.
My name is Teu. Oh.
Hey, Teo, nice to meet you.
Yeah, nice to meet you, Lucas. 그리고 여기 자리가 좁아가지고 흔들릴 때마다 무릎이 좌석에 닿으면서 아파요. 와, 노래 노래 진짜 시끄럽다. 저기 송전탑도 보입니다. 와, 잠이 자지네, 잠이 자죠. 지금 화장실을 가고 있습니다. 몇 시간이나 한 거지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한 시간밖에 안 왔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아, 저기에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 뭐야, 길 너무 좋은데 여기? 어, 왜, 와, 이씨, 바나나 붙어있네. 바나나와 짜파티. 아니네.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살면서 이런 걸 처음 봐요.
약간 시큼하다, 시큼해.
멋있다.
맛있다.
아, 네.
맛있다. Deliciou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가 만났습니다.
와, you, you speak very well. 그래도 쪽잠 조금 잤는데 뭔가 상쾌해요 지금. 오. 아, 지금 차가 너무 흔들려가지고 흔들리는데 잠을 자니까 이쪽이 아파요. 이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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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달밭을 먹습니다. 음. 지금 산에서 내려오니까 물가가 확 낮아졌어요. 그 아까 먹은 달밭이 삼백 루피밖에 안 한대요. 자, 드디어 포카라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우후.
거기 친구들 거기요.
아, how much? 얼마, 얼마예요?
오백 원, 오백 루피.
오백 루피. 오케이.
오백 루피?
아, five, five hundred. 아, five hundred. It's, it's quite, yeah. No, no. Okay, see you.
See you.
아, 한국말 왜 이리 잘해요?
Bye.
한국 사람이요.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서울 어디 살았어요?
제가 광명시에 살았어요, 오 년.
광명시에 오 년?
예.
네, 오 년.
삼 년은 거기 강원도.
삼 년은 강원도. 와.
아줌마.
Just a little bit more. It's okay. I
제가 한국말 알아요?
아, 루크, 루카스가 지금 오십 원을 더 냈습니다. Thank you.
You're welcome.
Yeah.
Just a little bit.
Yeah, just a little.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See you later.
See you.
All the best.
Bye bye.
Text me if there's anything.
예, 오케이, 오케이. Bye bye. <laughs> 가방 무게 재러 왔습니다. 네? 아이, 가방 몇 킬로 들고 갔어요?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구십사 점 팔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 빼고.
살, 살 많이 빠졌어요.
빠졌어요?
네, 많이 빠졌어요.
어, 샤프해졌잖아. 아니, 얼굴이 하나도 안 쪘다. 이게
칠십칠 점 칠. 그러면 얼마 안 되네.
한 십육 킬로그램, 십칠 킬로그램? 아니야.
십칠?
고생했다. 아니, 얼굴이 진짜 쭉 빠졌네.
응, 빠졌어.
그래요? 출발 전에는 안 그랬어요? 어, 출발 전에. 저 만났을 때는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생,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빠졌는데?
고생을 많이 해서.
저 겁나 빠진 것 같은데요?
맞아, 맞죠? 저 턱선이 막 턱선이 생겼어요. 아, 근데 가기 전에 십구 킬로그램였는데 왜, 왜 줄었지?
어, 어디서 내려온 거예요?
어디지? 따, 따, 따또빠니.
따또빠니?
예. 온천, 온천하고 왔어.
뭐, 온천하고 왔대요.
네, 감사합니다.
빵 먹을래? 형님이 사온 건데, 형님이랑 누님이 사온 건데.
아니에요, 혼자 사왔어요.
먹어도 돼요?
이제 내 소유 아니야. 사장님 드리는 거야.
색깔이, 색깔이
피스타치오.
자, 드시게.
근데 저 온천, 온천장에서 가방 삼십, 삼십 킬로그램 드는 그 미국인 만났어요.
와, 뭐지?
와.
그러니까 미국에서 rescue 같은 거, 그 산악, 그 뭐지?
어. 네.
구조대, 그 뭐 교육 강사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와, 분위기 봐라. 멋있네.
마파두부 찾았어요?
밑에 있네. 이거 아니야?
어디?
우동면 같은 거. 우동면 같은 거.
Very nice, very nice.
Only one?
Very nice라고.
Very nice.
믿어보지.
And we have also rice noodle.
Very nice.
No, no rice noodle.
No rice noodle.
와, 진짜, 진짜 시켰으면 이거.
많이 나온다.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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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이에요.
맨날 맨날 하게 되면 점심 저녁 죽인데 이거.
이게 small이네.
남은 거 포장해야 잘 왔다. 테이크아웃 해야 될 판인데.
여기 앞에 두 분이 아이스크림 사주셨습니다. 페와호는 사람이 많습니다. 북적북적하네요. 뭐, 뭐, 뭔데? 누나 얼굴 나와도 괜찮나?
어.
아, 진짜?